건조기가 있다면 스타일러 사지 마세요. 건조기 활용 이백 퍼센트 노하우, 노하우 마켓에서 알려드립니다. 건조기가 완료된 후 세탁물을 바로 꺼내면 부드럽고 뽀송뽀송해서 촉감이 좋은데요. 시간이 좀 지난 뒤에 꺼내게 되면 옷이 바싹 말라버려 주름이 져버립니다. 그럴 때는 옷을 바로 꺼내지 말고 얼음 오에서 여섯 개를 넣어서 다시 이십 분 정도 돌려주면 처음 매끈하고 뽀송한 질감으로 되살아납니다. 얼음이 없을 때는 분무기로 물을 뿌리거나 가재 손수건을 적셔서 넣어줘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옷주름이 많이 가는 셔츠나 티셔츠 집에 하나씩 있으시죠? 세탁 후 건조기에 삼십 분 돌리고 빨래 건조대에 말려두세요. 스팀 효과로 주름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말끔히 펴진답니다. 매번 드라이 맡기자니 부담이 되는 겨울 의류나 정장 스타일의 의류, 특히 고기나 담배 냄새가 배었을 경우에는 난감한데요. 그럴 때 스타일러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하시죠? 건조기에 패딩 케어 또는 패딩 리프레시 기능을 사용하세요. 패딩이나 정장 의류를 넣고 돌려주면 냄새도 없어지고 의류 재질도 더 뽀송해진답니다. 건조기 돌릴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난감한 경우 경험해보셨죠? 젖은 빨래들 사이에 마른 수건을 돌돌 같이 넣어서 돌리면 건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.